여러분, 제가 못할 줄 알았는데 해냈어요. 2편 시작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? 저는 Invisible collage 디렉터이자 디자이너 임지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실버 주얼리를 오래 착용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변색이라는 걸 마주하게 되잖아요. 그 변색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변색을 어떻게 방지할 수 있고 변색된 제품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으로 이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혹시 변색을 안 좋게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 변색이 사실은 실버의 진짜 매력이라는 걸 아시나요? 이 뱅글 팔찌 처음에는 진짜 맑고 깨끗한 빛이었거든요. 한번 비교해보시면 이게 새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제가 몇 달 사용한 제품이에요. 몇 달 착용하다 보니까 공기 중에 황성분이랑 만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에이징이 됐어요. 이게 불량이 아니라 특유의 그런 성질이거든요. 실버는 살아있는 금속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생활이랑 온도나 습관에 따라서 자신만의 흔적이 남게 돼요. 이렇게 살짝의 기스들과 약간의 때 변색이 된 그런 모습인데 저는 이것이 바로 시간이 만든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딱 비교해보시면 느낌 오시죠? 실버 클리닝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은 제품은 이렇게 공기 중에 그냥 방치해두면 이렇게 까맣게 산화가 되는데요. 이거는 녹쓰는 게 아니라 그 공기 중에 있는 황이 이렇게 좀 달라붙어가지고 은 소재를 살짝 까맣게 바꾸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게 이제 은 변색이 됐다고 말을 하는데 사용하시다가 보면은 이렇게 은이 좀 까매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1번.
이런 은 세척액을 하나 구매하세요. 요거 뭐 쿠팡이나 네이버에 은 실버 클리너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. 요런 것들은 요런 체인류, 이렇게 체인으로 된 제품들, 목걸이 요런 거를 닦을 때 가장 편하고요. 요 통 그대로 안에다가 넣습니다. 한 10초에서 15초 이렇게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가 이렇게 하시면 은이 이렇게 깨끗해져요. 바로 보이시죠? 바로 깨끗해졌어요. 그리고 얘는 무조건 깨끗한 물에다가 헹궈줍니다. 헹궈주시면 아까 까맸던 은 목걸이가 이렇게 새거가 됐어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면으로 된 제품들이 있어요. 저희 제품 중에는 이런 면으로 된 제품들이 많은데 은광수건? 은광천이라고 네이버나 쿠팡에 치시면 이런 타운톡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런 게 있어요. 요거를 구매하셔서 여기 안에 약품이 묻어져 있거든요. 그 약품이 묻어져 있어서 요걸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바로 돌아오죠. 얘는 광도 나면서 닦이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바로 비교가 가능하십니다. 약간 더러워졌던 제품이 이렇게 밝아졌습니다. 짠! 여기 보시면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크기감이 있는 이런 뱅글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통에, 좀 큰 통에 넣고 이렇게 액체를 부어줍니다. 그리고 좀 이렇게 섞어주고 이렇게 하면 완전 또 새 거가 되는, 짠! 깨끗해졌죠?
사실 저희 이런 제품들 이 광천이나 클리너로 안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. 뭔가 너무 방치된 지 오래됐거나 그런 경우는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새 것처럼 만들어드려요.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15분 정도 텀블러를 돌렸고 그래서 꺼내보면 깨끗하게 광도 나고 세척이 다 됩니다. 저희는 이런 기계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은 세척액으로도 관리가 안 되는 제품들은 저희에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립니다. 그렇다면 이런 주얼리들은 어떻게 보관해야 될까요? 가장 중요한 거는 은 보관할 때 지퍼백에 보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은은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 산화하기 때문에 공기 중에 닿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품을 지퍼백에 밀봉해서 이런 보관함 같은 데다가 이렇게 넣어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체인이 있는 목걸이는 여기 펜던트 부분을 한번 딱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체인이 꼬이지 않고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거 하나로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끝에 체인을 다 넣지 마시고 살짝만 빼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그 체인이 엉킬 일이 없어요. 보관함은 보관해주시면 되십니다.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은 저희 제품들을 빼지 않으시고 샤워하실 때도 착용하셔도 됩니다. 그냥 빼지 않으시고 오래오래. 실버는 저랑 함께 할수록 더 반짝이고 더 부드러워지고 더 따뜻해지는 그런 소재이고요. 주얼리는 어쨌든 결국에 저와 함께 살아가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의 가장 친한 친구라고 생각해주세요. 이렇게 오래오래 착용하시면 진짜 나의 이야기가 담긴 정말 소중한 그런 제품이 됩니다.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가 사용한 제품은 살짝 까무잡잡하고 사용감이 있어요. 그리고 새 제품은 깨끗한 느낌. 여기 보시면 중간이 제가 사용한 제품, 여기가 새 제품입니다. 딱 비교해보시면 느낌이 오시죠? 저는 진짜 제 이야기가 담긴 요 실버 주얼리가 더 훨씬 멋있다고 생각해요. 실버는 늘 이렇게 완벽하게 깨끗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시간이 지나면서 나와 나이 들고 나의 이야기를 담아간다는 게 실버의 가장 큰 아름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.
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실버 주얼리를 더 사랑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에요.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!